오늘은 약을 먹은 지 5일차인데 오늘은 약 먹는 시간을 좀 당겨봤어. 원래 5시에 먹는데 3시? 3시쯤 먹었다. 약 기운 때문인지 점점 나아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점점 배도 고파지고 식욕도 생긴다. 오늘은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나가서 떡볶이도 사왔다. 그리고 드디어 오늘 책상에 앉을 수 있었다. 할 게 너무 많고 밀려있는데 그걸 보자마자 다시 침대로 기어 들어와서 도망왔지만 그래도 공부방을 치우고 책을 펴고 앞으로 계획을 아주 간소하게나마 살짝 짜봤다. 내일부터는 진짜 시작을 해야 된다. 더 이상 물러나면 안 된다. 그래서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. 오늘은 좀 많은 생각을 해봤다. 내가 우울증이 온 이유가 처음에는 남자친구한테 차여서 실연당해서 그 아픔이 너무 큰 줄 알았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라 내가 꼭 될 거라고 생각했던, 이번에 합격이라고 생각했던 그 시험에서 떨어진 패배감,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던 면접과 자기소개서인데도 결국엔 불합격을 받아서 노력에 대한 대가와 결과가 실패라는 것에 대한 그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과 좌절감이 제일 컸고, 사실은 합격 발표가 나기 전까지는 남자친구한테 차였다는 사실도 그냥 그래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공부를 시작해야 된다고 했을 때 그 외로움과 이제 누구한테도 기대지 못하고 혼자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그런 사실들이 제일 겁이 났던 것 같아. 그래서 나를 위해서 잡아도 보고 매달려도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더 큰 상처만 받아서 그게 결국에는 원인이 돼서 약을 먹게 되었지만 어쨌든 오늘에서야 그 패배감이라는 생각을 확실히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어제 훈이한테 연락을 해봤고 오늘 답장을 받아서 전화를 했는데 무슨 기대를 했던 건지 인간에 대한 기대를 아직까지도 버리지 못하고 혼자 상처받는 이 습관을 빨리 버려야 할 텐데. 사실 오늘은 기록을 남기고 싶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내 감정을 스스로 바라보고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내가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기록을 하게 되었다. 마음이 굉장히 허전하고 쓸쓸하다. 나를 지키고 내가 힘내게 할 수 있는 건 나인 걸 아는데 그래도 누구한테 자꾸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다. 내가 견디고 버텨나가면 결국에는 더 빛날 내가 되는 걸 알지만 지금 현실은 누군가한테 안기고 싶다. 내일은 조금만 더 의미 있게 보내보자. 나를 사랑하는 연습도 하자. 잠들 때까지 오래 걸리겠지만 잘 자보자.